금강 발원지가 있고 또 어, 근대 문화재인 또 성당이 자리 잡고 있고 또 지리적 특색으로 금강과 섬진강이 나눠진다는 그런 큰 의미가 있어서 일단 사과, 오미자, 토마토, 어, 특히 요즘에는 이제 좀 야콘, 야콘이 굉장히 건강식으로 해서 인기가 좀 많고요. 뭐, 뭐, 일반 농촌에서 나오는 농산물은 다 나온다고 봐야죠. 콩도 나오니까 우리 또 그 분회 회원들이 청국장도 만들어서 팔고, 저희 말에 일단은 저 소득 창출도 되고 농산물도 팔 겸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김장 체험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마을 자체가 음, 금강하고 섬진강을 그 갈라지는 곳이잖아요. 물과 관련된 동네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금강 촉물에서 재배한 배추로 담으니까 아무래도 맛있겠죠. 해발도 여기가 높고요. 오백사십. 여기, 여기 정도면 아마 오백, 오백오십에서 오백육십 정도?
어.
여기는 그럴 거예요. 이게 높은 지역에서 하니까 아무래도 당도가 높아요. 맛있어요. 배, 아삭거리고 배추도 물르지도 않고요. 맛있으니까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더 찾겠죠. 우리 동네 분들 같이 모여서 하는 협동정신으로 하죠. <laughs> 오늘 일정은 배추를 실어다 놓고요. 이제 배추 간칠 장만을 하는 거죠. 내일 이제 간칠 하고요. 모레는 씻기 하고. 그 다음 날에 이제 체험.
아이고 이거 안, 안 밑에 겁나 밑에 안이 됐다.
좀 더 많이. 너무 조금이야.
여기 처음 오신 거예요? 장수 이게 체험요?
아, 지금 삼 년째.
삼 년째?
네.
어디서 사세요?
전주요.
전주요? 여기 매년 오시는 이유는?
어, 번거로운 김장을 그냥 이렇게 발- 양념을 발라만 가면 돼서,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아,
아니, 제가 오고 싶다고 했어요.
어, 어, 하니까 어때?
어, 재밌어요.
재밌어? 동생이야?
김민성이가 해줬어요?
어, 동생이 손이 야무지네. 잘하네.
이거 잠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놓고 여기 안쪽에서부터 들어가는 사이요.
하세요.
이 집이 좀 덜 발라지 보이는 부분 있거든? 양념을 이렇게 더 발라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 딱 넣으면 엄마가 예쁘게 담으실 거야. 여기 딱, 여기 딱 오므려서 이렇게 딱 나누면 돼. 막 펼쳐놓지 말고 딱 오므려서.
십사 점 구.
저 담거나 따로 요놈이다.
새우젓 준비하느라.
수분님 김치 맛있어요.
뜬봉샘 김치 맛있어요.
<laughs>